가만히 보면요, 우리 인생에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그런 위기, 그런 상황이 종종 생깁니다. 지금이 바로 또 그런 때죠, 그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도저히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딱 있을 때 우리나라는, 우리는 이 어려운 난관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번 교훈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이 바로 이런 상황이에요. 이스라엘을 제외한 나머지 나라들이 똘똘 뭉쳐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전쟁을. 여러분, 한 나라와 전쟁을 벌이기도 힘든데 이스라엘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 미디안, 아말렉, 다른 나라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13만 5천 명 대군을 이끌고 이스라엘을 침공했습니다. 이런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장수, 사사가 누구냐? 바로 기드온이죠. 문제는 이 기드온이 한 번도 전쟁을 치러본 적이 없는 애송이 장수라는 거죠. 이 기드온은요, 겁도 많아. 포도주틀에서 밀이나 까먹고 있어요. 문제는 이 기드온을 따르는 이스라엘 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는요 정규군이 없어요. 13만 5천 명 연합군은요 다 정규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군사들은요 평상시에는 농사 짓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도자인 기드온도 전쟁을 해본 적이 없고, 그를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전쟁을 해본 적이 없고, 그런데 그 앞에는 정규군 13만 5천 명 연합군이 딱하니 포진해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임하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잉? 너무 많대요. 이 기드온을 따라 나온 사람이 몇 명이냐? 3만 2천 명입니다. 3만 2천 명. 그런데 적은 몇 명이야? 13만 5천 명이라고. 3만 2천 대 13만 5천 싸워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그 3만 2천 명이 너무 많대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7장 3절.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무서운 사람은 집으로 가래요. 이 말씀을 전했더니 3만 2천 명의 병사들 중에 무려 2만 2천 명이 집으로 돌아갑니다. 7장 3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만 2천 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아니, 가란다고 진짜 가냐? 2만 2천 명이 돌아갔어요. 지금 남은 사람은 10,000명. 적은 몇 명? 13만 5천 명. 나보다 13배가 많아. 그런데 하나님이 또 말씀이 임합니다. 자, 7장 4절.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아니, 지금 이 10,000명을 가지고 13만 5천 명과 싸워야 되는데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냐? 아직도 많대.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 기드온아, 너 물가로 데려가라, 그 10,000명을. 그리고 물을 마시게 해. 그리고 네가 가만히 지켜보고 두 부류를 보아라 하시면서 뭐라 말하냐?
어떤 사람은 엎드려서 물을 마실 거야. 어떤 사람은 엎드리지 않고 서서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실 거야. 너는 가만히 보고 있다가 그 두 부류를 나눠라. 9,700명은요 엎드려서 물을 마셨어요. 강가에서 이렇게. 그런데 10,000명 중에 300명은 어떻게 했냐? 서서 손에 물을 떠서 물을 마신 거야. 300명. 하나님께서 야 기드온아, 그 300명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집에 돌아가라 해. 결국 9,700명이 돌아갑니다. 300명만 남았어요. <laughs> 300명으로 14만 5천 명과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 기드온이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여러분, 가만히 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일 있죠? 이런 일 없어요? 급하게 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돈 주세요. 1,000만 원만 주세요. 그런데 희한하죠? 열심히 기도하는데 꼭 자식놈이 사고치지. 아니 지금 돈 100만 원이 아쉬운데 가족에게 무슨 우환이 생겨. 아니 지금 돈이 필요한데 아니 돈이 더 든다니까. 여러분 그럴 때 있죠? 저는 목회할 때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100명만 주세요. 100명만. 하나님 200명만 주세요. 근데 희한하죠? 아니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면요 5명이 나가요. 아니, 그럴 때 있다니까요. 한 명의 성도가 아쉬워. 한 명이라도 더 와야 되는데 희한해. 2명이 나가. 아 그럴 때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럴 때 있죠? 제자 훈련 받고 새벽 기도하고 이러면 하나님이 더 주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희한합니다. 열심히 기도하면 있는 돈 가져가셔요. 아직도 많다. 때로는 건강도 가져가셔. 우리 인생에 이해가 안 될 때가 참 많습니다. Why? 왜 하나님은 더 주시지 않을까? 아니 더 주시면 헌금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아직도 많으니 돈도 가져가, 건강도 가져가. 제가 오늘 본문 보니까요 영화 해바라기 김래원 씨 대사가 생각나더라고요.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비슷합니까? <laughs> 아마 기드온이 하나님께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후련했어요. <laughs> 아니 큰 용사라 불렀잖아요. 기드온한테 큰 용사요. 아니 그러면 큰 용사라 불렀으면 사람을 붙여줘야지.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32,000명도 많다, 22,000명 돌아가라. 10,000명도 많다, 9,700명 돌아가라. 300명, 겨우 300명 주고 이걸로 싸우래. 14만 5천 명과. 아니 이럴 것 같으면 차라리 나를 부르지 말던가, 큰 용사를 하지 말던가. 도대체 왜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이런 재난을 주실까요? 왜? 더 주시면 안 됩니까? 근데 왜 하나님은 자꾸만 가져가실까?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두 가지 큰 이유가 나와요. 첫째는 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교만해질까봐, 스스로 자랑할까봐. 자, 오늘 본문에 보세요. 32,000명으로 13만 5천 명과 싸워서 이긴다. 그러면요, 어떻게 됩니까? 와, 우리 기드온 진짜 대단한 장수다. 아니면 야, 이스라엘군은 세계 최강이구나. 아마 사람을 자랑했을 거예요. 그런데 300명이야. 300명으로 14만 5천 명과 싸워서 이기면 그건 사람이 한 게 아니죠. 7장 2절 다시 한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스스로 자랑하지 못하도록, 교만하지 못하도록. 다시 말해서 교만해서가 아니에요. 교만할까봐 하나님이 가져가신 거죠. 사도 바울도 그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자기 몸에 가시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이 병을 좀 고쳐주세요. 바울은 병이 많아요. 간질, 안질, 곱사, 별게 별의별 게 많아. 하나님 이 병을 좀 가져가 주세요. 근데 나중에 사도 바울이 뭐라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육체의 가시를 주신 이유는 뭐다? 고린도서 12장 7절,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부모가 자녀에게 사탕을 안 줍니다. 이빨이 썩어서가 아니죠. 이빨이 썩을까 봐. 자, 부모는 자녀에게 칼을 주지 않아요. 손을 베어서가 아닙니다. 손을 벨까 봐. 부모는 자녀를 높은 데에 두지 않습니다. 왜? 떨어져서가 아니야. 떨어질까 봐. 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때로는 물질을 안 주시기도 하시죠. 왜? 떨어질까 봐. 베일까 봐. 네? 교만해질까 봐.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안 주시는 이유는요, 교만하지 않도록 겸손하기 위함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둘째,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12척의 배로 330척과 싸운다? 뭐 불가능이 아닙니다. 할 수 있죠. 예? 32,000명으로 14만 5천 명과 싸운다? 아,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러나 300명으로 14만 5천과 어떻게 싸웁니까? 300명으로. 이 300명은요, 불가능의 숫자예요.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숫자가 바로 300이거든요. 자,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날 여러분 인생 앞에 도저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딱 있습니다. 너무너무 어려워. 하나님이 한 푼이라도 더 주셔야 되는데 또 더 가져가셔. 때로는 몸도 안 좋아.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이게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하나님의 목적은요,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자, 그렇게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이게 목적이에요. 이게 목적. 하나님의 목적은요, 가져가고 가난하게 만들고 괴롭히고, 야 재밌다, 괴롭지. 우리 하나님은 그런 새디스트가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이 없어서, 가난해서, 몸이 약해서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어서, 그래서 결국 여러분 인생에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도록, 이게 하나님의 목적이죠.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건을 봅시다. 왜 하나님께서 300명만 남겨주셨을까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많은 목사님들이 설교하기를 32,000명 중에 추리고 추려서 300명 정예병을 만들었다. 그래서 너희들도 300등 안에 들어라. 그래서 실제로 교회들마다 기드온의 300용사 이런 거 많이 있죠. 많이 들어보셨죠? 교회 안에 전도특공대 300명, 기도특공대 300명, 기드온의 300용사를 주옵소서. 근데 여러분, 이렇게 설교라고 해석을 하면요, 굉장히 참 절망적입니다. 왜냐? 하나님께 쓰임받으려면 꼭 300등 안에 들어야 됩니까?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우리 교회에서 300등 안에 들 자신 있습니까? 하나님이 추리고 추려서 300등 안에 들어야 쓰임 받는다면, 여러분은 300등 안에 들 자신 있냐고? 나는 없어요. 난 없다고. 저는 겁도 많아요. 집안에 바퀴벌레가 나오면요, 어우, 너무 무서워요. 우리 교회 권사님들은 겁도 해서 손바닥으로 바퀴벌레 딱 잡고요. 우리 권사님들 얼마나 참 담대한지. 그렇다고 제가 뭐 인격이 좋나, 내가 리더십이 있나 모르겠어요. 제가 한번 보니까 제가 우리 교회에서 300등 안에 못 들 것 같아요. 뭐 자신 있는 것은 뭐 좀 외모인데, 뭐 얼굴은 좀 되는데 그 얼굴이 잘생기면 피곤하기만 하지 쓸데는 없어요. 예. 뭐 이게 공감이 안 되시나? 예. 솔직히 우리는 어려서부터 그 등수놀이에 신물이 나지 않았어요? 등수놀이. 초등학교 때부터 반에서 몇 등 하냐? 늘. 요즘 표준 편차 해가지고 몇 등 안에. 아우, 이상하게 우리 한국 사람들은 등수에 민감해. 등수에. 인터넷 신문을 보더라도요, 그 밑에 보면 꼭 첫 번째 댓글 단 사람이 뭐라 씁니까? 1등이다. <laughs> 두 번째 댓글 2등이다. 세 번째 댓글 3등이다. 10번째 댓글 순위권. 하여튼 보면은 기사와 상관없어. 1등에 관심이 많아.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나는 23등이다. <laughs> 그 밑에 어떤 사람이 내 밑에 댓글을 달거라. <laughs> 하여튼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등수에 민감해. 등수에. 군대 가도 선착순 10명. 아, 진짜 피곤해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등수놀이 하다가 너무 피곤하거든. 그런데 아니, 교회 안에서도 그래야 돼요? 아니, 교회 안에서도 300등 안에 들어야 되냐고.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주일 예배 때 300등 안에 든 사람들, 그 사람들만 쓰임 받는다 이러면 주일 예배가 어떻게 될까? 아침 5시부터 줄 서가지고 그냥 서로 빨리 오려고 300등 안에 들려고 어느 권사님이 가방 들고 와서 옆에 자리 맡아놓고 그냥, 그러지 않을까요? 만약에 여러분 헌금 순서대로, 헌금을 많이 낸 순서대로 300등을 자르다 칩시다. 300등 요 안에 들어야 돼. 예? 그런 사람이 천국 가. 그런다면 헌금 낼 때요, 경쟁률이 생깁니다. 청약 경쟁률처럼 헌금 경쟁률 1000대 1. 막 서로 많이 내서 너 얼마 썼냐 막 써가지고 얼마나 피곤해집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300등 안에 들어야 쓰임받는다, 이게 핵심이 아니에요. 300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14만 5천 명을 싸워서 이길 수 있다, 이게 핵심이라고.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의 강조점은 300명이 아니야. 그 300명을 가지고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 강조점이라는 거죠. 제가 여러 책을 보니까 저와 똑같이 해석한 사람이 한 분이 계시더라고. 팀 켈러 목사님. 제가 참 좋아하는 분인데 당신을 위한 사사기라는 책에서 그분이 이렇게 썼어요. 그렇게 300명의 용사를 찬양하는 모든 주석은 다 억측이다. 성경은 300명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 아, 정말 공감합니다. 물론 3만 2천 명 중에 처음에 돌아간 2만 2천 명은 겁이 있던 사람들이지. 그런데 남아있는 10,000명은요, 목숨을 각오하고 싸우려고 남아있던 사람들이야. 그 10,000명. 그런데 그 중에 9,700명과 300명, 물 마시는 방식이 다른다고 해서 돌아가고 남기고 했다면, 여러분 교회 와서 이제부터 물 마실 때 다들 컵으로 마시면 안 돼. 손으로 받아서 핥아 마셔야 돼. 물 떠먹는 모습 갖고 뭐 경계심이 있고 뭐 예의가 있고 품위가 있고 이래서 해석을 하면 안 돼요. 예? 사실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300명은 어디 약간 이상한 사람들이야. 왕따같이 모자란 사람들이에요. 자 보세요. 자 보세요. 보통 군사나 병사들은요, 갑옷을 많이 껴입죠. 갑옷을. 온몸에다 옷을 다 껴입고 칼에 베이더라도 살도록 바깥에 나무 조각 판자 막 해놓고 그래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몸이 부자연스럽습니까? 온몸에 지금 옷을 몇 개 껴입었어. 거기다가 여러분 중세시대 때 갑옷 아시죠? 중세 기사들. 중세 기사들은요, 바닥에 뭐가 떨어졌을 때 그걸 줍지를 못했어요. 허리를 굽히지를 못했어. 온몸에 다 갑옷을 입었기 때문에. 이 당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굽힐 수가 없어. 왜? 온몸에 갑옷을 껴입었기 때문에. 자, 그런데 물을 마셔. 자, 물을 마시면 어떻게 해야 돼? 당연히 엎드려야지. 엎드려서 물을 마셔. 왜? 굽힐 수가 없다니까. 아, 그런데 이 10,000명 중에 300명은요, 정말 이상한 놈들이야. 어떻게? 자, 제가 재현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안 돼. 안 굽혀져. 아, 그럼 엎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손으로 퍼가지고, 아이고, 다 샜네. <laughs> 우리 7장 6절 봅시다. 7장 6절. 손으로 움켜 입을 대고 핥은 자의 수는 300명이요. 손으로, 원어를 보니까 이게 단수야, 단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두 손으로 물을 잡은 게 아니라 한 손으로 물을 펀 거예요. 이런 바보 같은 사람이 있나? 아니, 두 손으로 물을 퍼도 물이 다 쏟아지는데 한 손으로 무릎을 굽히지 않아. 한 손으로 물을 떠가지고 이게 됩니까? 집에 가서 한번 해보세요. 거실에서 하면 정신 나갔다니까 문 잠그고 안방에서 한번 해보세요. 세숫대에다 물을 담아놓고 서가지고 한 손으로 물을 퍼가지고 마실 수 있나 없나 한번 해보시라고. 그게 되냐고. 안 된다니까요. 보통 이런 사람들은 고집도 세죠. 야, 이게 안 되는구나. 그럼 바꿔야지. 그런데 이 300명은요, 고집도 세가지고 바꾸지도 않아. 끝내 무릎을 안 굽혀.
아이고 다 샜네. 아이고 다 샜네. 여러분, 9,700명이 엎드려가지고 물을 마실 때 300명을 보니까 얼마나 웃겨요. 야, 제발. <laughs> 또라이 아니야? 제발. 아마 이 300명은요 정말 우스꽝스러운 상황에서 물을 마시는 거예요. 계속 그것도 10분 20분 동안. 아이고 다 안 된다. 아이고 안 된다. 나머지 9,700명이 킥킥 되면서 <laughs> 쟤네들 뭐라고. 성경은 이 사람들을 어떻게 묘사하는지 아십니까? 7장 7절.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 경계심이 뛰어난 자가 아니에요. 정예병 300명이 아닙니다. 물을 희한하게 핥아먹는 저 왕따 같은 300명, 내가 얘네들로 구원하게 하겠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300명은요 정예병이 아니에요. 32,000명 중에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선발된 정예병이 아니라고요. 이 300명은요 어딘가 모자란 사람이야. 9,700명이 다 엎드려서 물을 마시는데 이 300명만 물을 제대로 마시지도 못하는 희한한 방식으로 마시는 왕따 같은 덜 떨어진 300명. 놀랍게도 하나님은요 그 왕따들 300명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300명을 제외하고 31,700명이 다 집으로 돌아가요. 자, 300명이 지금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 300명이 13만 5천 명과 싸워야 되거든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7장 8절 보겠습니다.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이 머물게 하니라 원어 뜻이 뭐냐? 강하게 붙잡다라는 거예요. 이 300명이 겁이 났어요. 우리 보러 13만 5천 명과 싸우라고? 한 명, 두 명이 집에 가려고 하니까 기드온이 잠깐만 붙잡은 거예요. 가지마, 가지 마라고. 이 300명은요 정예병이 아닙니다. 용감한 사람이 아니에요. 겁이 많은 사람, 모자란 사람, 남들과 다르게 행동하는 사람, 9,700명과 다르게 이 300명만 엉뚱하게 물을 마시는 사람이죠. 문제는 이런 이상한 사람들을 데리고 13만 5천 명의 대군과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누가? 기드온이. 기드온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없죠. 이 300명으로 어떻게 13만 5천 명을 이겨요? 기드온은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드온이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3만 2천 명이면요 뭐라도 해보겠지. 300명으로 뭘 합니까? 이 기드온이 하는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자 어떤 일이 생깁니까? 이 300명이 13만 5천 명과 싸워서 이겨요. 궁금하죠? 어떻게 이겼는가? 다음 다음 주에 설교하겠습니다. 예, 그때 또 오십시오. 예. 이 전쟁을 누가 이기게 하셨어요? 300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겁니다. 어떻게 해서 이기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서. 여러분, 3만 2천 명으로 13만 5천 명과 싸워 이겼다면 사람이 했겠죠. 그런데 300명이 13만 5천 명 이겼어요. 이건 사람이 한 게 아니죠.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하나님이.
바로 이 사실을 고백하기 위해서 다 돌아가라 한 거예요. 결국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아무리 작은 숫자라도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너희들도 이런 기적을 경험할 수 있다. 그러니 어떡하라? 너희들도 기드온처럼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라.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왜 가져가실까? 여러분 인생 가운데 왜 갑자기 떡하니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문제가 왜 여러분 앞에 있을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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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그래야 여러분도 이런 기적을 경험하거든요. 어쩌면 우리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왕따 같은 300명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얼굴이 잘생겼나, 뭐 돈이 있나, 뭐 똑똑하나, 학교를 좋은 데 나왔나. 하지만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얼마든지 우리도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런 인생 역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제가 미국에서 청년부 사역을 할 때요, 전도사 때 소그룹 사역을 했어요. 소그룹을 쭉 만들어서 우리 지금 우리 교회에서 하는 것처럼 소그룹 이름을 알아서 적어오라고 했어요. 지어오라고. 믿음순, 사랑순, 소망순 이름을 다 지어왔어요. 그런데 한 친구가 소그룹 이름을 왕따라 지어왔어요. 왕따. 지금도 기억납니다. 켈리라는 1.5세 친구인데 이 친구가 자기 소그룹을 왕따라고 이름을 지어왔어요. 왕따라고. 그래서 제가 너무 이상해서 왜 왕따야 했더니, 전도사님, 우리 소그룹은요 왕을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왕따. 지금도 제가 아주 기억이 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왕따죠. 왕을 따르는 사람. 왕중왕. 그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왕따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300명처럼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하고 좀 다르게 행동하는 사람들이죠. 그럼 여러분 왜 휴가 안 가고 여기 왜 왔어요? 아니, 세상 사람들 볼 때 여러분 이상한 사람들이라니까. 9,700명은 다 지금 어디 갔습니까? 해외로, 제주도로 다 갔다고. 근데 여러분은 이상하게 여기 앉아있어. 예배드리고 앉아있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경제도 어려운데 우리는 헌금을 합니다. 가족들이 볼 때는, 친구들이 볼 때는 이해가 안 돼. 야, 그렇게 어렵다며. 그 왜 헌금을 해? 그걸로 저축을 하지. 근데 우리는 왕따 같은 300명이라니까. 다른 방식으로 살아요. 다른 방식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300명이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 세상에서 다른 방식으로 사는 사람들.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님만 제대로 의지하면 여러분도 얼마든지 역전을 경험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4.5와 5가 있었어요. 4.5와 5가. 4.5는 0.5 차이로 늘 5에 대해서 열등감이 있습니다. 5는 반올림하면 10이죠. 4.5는 0.5 차이로 늘 4.5입니다. 근데 어느 날 이 4.5가 당당해진 모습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5가 이상해가지고, 야, 너 이전에 네가 아닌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어? 4.5가 하는 말이 뭐냐면, 나 전 뺐어.
4.5가 점을 빼니까 45가 되죠. 자, 보세요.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께서 점을 뺄 때가 있다고. 돈도 가져가, 건강도 가져가, 이것도 가져가. 하나님 왜 가져가세요? 점 빼는 중이라니까. 4.5가 45가 된다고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인생을 역전시키는 중이시라고. 나는 왜 없을까? 왜 가져가시나? 고민하고 원망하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 인생의 역전을 경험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다, 고난이 있다, 쫄지 마십시오. 예? 오히려 기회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300명만 남으라 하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강함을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여러분 인생 앞에 왜 문제가 있을까요? 왜 어려움이 왜 있을까요? 하나님의 강함, 하나님의 역전을 보여주기 위함인 거죠. 여러분이 할 일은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에게도 이런 역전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